아, 그래. 아, 잠깐만, 나 느낌이 쎄해. 아! 자, 한번 해, 해보자고.
하! 창을 임무인가? 청소 목표 고정 섬멸 모드. 숲의 수호. 하! 흡착력 테스트 조각산 창. 서리달 변하지 않기를.
빠바바바바.
달빛이 내리는 밤을 선물할게. 하!
오. 구십육 개면은 천장을 한 번은 치고 운전 반천장도 가능은 해. 스택이 제로란 말이야. 아예 제로란 말이야. 응, 안 떠요. 이십에 안 떠요. 삼십에 또 안 떠요. 어이. 어허! 어허! 얘들아, 내가 원래 방제를 뭐로 하려 했는지 아니? 픽둘시 방종이었다. <laughs> 네, 이게 이렇게 돼버릴 줄은 몰랐는데. 음, 안녕하세요. 지나가다 치치 뜬 거 보고 웃으러 왔어요. 아, 결국 오고야 말았구나, 치치야. 반갑다. 야, 내 알기로 치치가 픽둘로 나올 확률이 진짜 낮거든.
하나, 둘, 치, 치, 둘, 둘.
애초에. 아이고, 날씨대리님 감사합니다. 냐미. 축배를 들어라. 하나 정도는 괜찮아. 아, 오십육 개 안에 뜨겠지? 자, 네, 이러고 삼십 안에 뜬 때가 있어. 괜찮아. 제발. 야, 그래 그래 그래. 차라리 스타라이트라도 많이 끌고 와봐. 야, 나 심지어 아까 채팅 본다고 이거 화면 보지도 않고 있었어. 제발. 안 보면 또 뜨나?
응, 아니야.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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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 쳤대쩡. 왠지 오늘따라 마음이 아픈지 했더니 오늘은 픽돌이 나려는 날이었나봐요.
치치야 사랑해를 안 해서 이렇게 됐는지. 씨발. 나 지금 육십 스택 아니야? 아니 뜰만 하잖아. 평소에 사십 스택에 뜨잖아. 왜 안 뜨는데 또. 나 요새 가차운 왜 이러는데 베릴엔 오십을 쳐 쓰질 않나. 기다려봐. 폰신으로 충전하고 올게. <laughs> 하하 하하. 제발 여기에 와줄래? 제발 제발. 아 그래, 안 올 거지. 알아. 안 올 거 알았어. 혹시나 했어. 이젠 와줄래? 칠십이야. 잠깐만, 이걸 안 나와? 야 진짜 고봉이야 그러면 나? 말도 안 돼. 이게 맞아? 아니 천장을 찍는다고?
콜롬비나, 쿠타리, 달의 신. 원하는 대로 불러도 돼. 나는 이름이 여럿이던 시절에 익숙하거든.
그래 고마워. 고맙다 와줘서. 삼십으로 이네파가 맞을까 전무가 맞을까? 둘 다가 맞겠지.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방금 바로 떠준 상상했는데 그럴 리가 없지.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는 거야. 후회는 다음 달에 내가 할 거야. 어. 라이덴? 됐냐고. 별로 나올 수도 없잖아. 하... 제발 제발 떠줘라. 제발. 아 제발. 아, 와 좆됐다. 야 이렇게까지 안 뜬다고? 나 요새 가챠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그래. 아, 잠깐만, 나 느낌이 쎄해. 아! 야 누구는 콜롬비나 콜롬비나 이렇게 오드만 쌍둥이로. 와 우와 우와. 아 이네파랑 콜롬비나 전무까지 뽑을 생각이었는데. 아 제발. 와 전무 꿈도 꾸지 말라네. <laughs> 아, 설마 얘도 천장이야? 지랄하지 마. 천장은 알바지. 야, 픽돌인데 이연 픽돌에 이연 천장은 선을 시계 넘죠. 제발 진짜. 아니 지랄. 야, 이게 맞아? 와, 우와, 천장이다. 어, 천장이 아니었네? 나 칠십 스택인가봐 이제. 와, 우와. 아, 원신 때려칠까? <laughs> 씨. 아, 인생 쓰다 써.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로 치치가 떠버릴 줄은 몰랐는데 떴다. 쓰글. 난 안 뜰 줄 알았는데. 자.